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아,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 사이드퀘 템입니다. 역시 백 퍼센트 획득 가능하고요. 어, 뭐 희귀템이고요. 모양을 보시면은 말리안사 느낌이 나는데 <laughs> 이거 뭐, 이거 뭐라 그러죠? 부침개인가? 주걱? 아, 이거 뭐라 그러지? 전문 용어 같은데 주방용품은 다 좀, 예, 낯설어서 후라이팬, 후라이, 계란 후라이 뒤집을 때 쓰는 부침개, 예, 주걱, 그런 게 앞에 세 개 달려 있습니다. 예. 모양은 준수하고 그 사이드퀘 템들이 보면은 모양 자체는 많이 유니크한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그 판도라 메마른 땅, 거기에 스캐그 도구의 나날들 이라는 그 퀘스트를 하면 요리사가 뭐 줍니다. 하여튼 황제의 양념 이라는 이름도 특이하죠. 황제의 양념. <laughs> 데미지 백칠십일. 와, 엄청 짜네요. 예. 명중률 칠십이 퍼센트, 조약성 오십구 퍼센트, 재장전 시간 이 점 칠 초, 발사속도 초당 오 점 사 발, 탄창 용량 사십일 발. 뭐 총을 설명하는 특성이 나는 음식의 신이 보낸 징벌의 사자다. 음식의 신이 뭐 많이 먹었다고 보냈나? 안 먹어서? 뭐, 예. 하여튼 징벌의 사자. 요것도 보면은 그 스플로더 요런 느낌입니다. 스플로더나 그런 거 나쁘지 않죠. 예. 근데 스플로더 같은 그런 기믹을 보이는, 예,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 총들이 보면, 어, 데미지가 의외로 세더라고요. 약할 것 같은데. 예? 얘한테 왜 안 들어가? 오늘 Mayhem 모드. 예, 일단 Mayhem 사 단계입니다. 일반 총탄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. 근데 이거 자체적으로 이게 속성이 있나? 이 무기가? 속성이 없는데. 이건 속성이 없죠. 예. 와, Mayhem 사 단계 몹들을 데미지 엄청 안 들어갑니다. 예. 이건 너무 안 들어가는데. 그나마 잡아놓고 때리니까 좀 얘가 아파하네요. 예. 와, 엄청 안 들어가죠? 데미지 엄청 안 들어갑니다. 예. 근데 Mayhem 사 단계에서는 어떤 총으로 해도 잘 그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보니까 제가 이제 초기화기 되기 전에는, 아이고 죽었다. 예. 제가 이거 그 캐릭이 초기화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Mayhem 사 단계 학살 통로를 클리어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 세팅으로 해서 다시 갔더니 이게 클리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, 그 사이 이게 엄청 어려워졌나? 그랬더니 생각해보니까 그 가디언즈 랭크 그게 좀 전에, 전하고 틀린 것 같아요. 전에는 제가 가디언즈 랭크가 삼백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저 높은 건 십사 퍼센트, 나머지 뭐 십 퍼센트 그 정도까지는 다 올렸었는데, 근데 그게 얼마 안 되는데 그 차이 때문에 그러나 더 어려워졌나요? 학살 통로가? 요새 하여튼 클리어를 전혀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사이드 캐를 하면서 가디언즈 랭크하고, 예, 그런 것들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월드 드랍이 안 되는 사이드 캐에서만 나오는, 예, 이런 무기들이 나왔습니다. 이거 양념 뭐 겨자 소스 같은 느낌이 납니다. <laughs> 겨자 소스를 요렇게 뿌리는, 어, 스플로더, 레이저 스플로더는 이제 그 속성이 붙어 있으니까 속성별로 되는데, 지금 속성이 없는 사, 아, 무기인데도 불구하고 뭐 아마라고 버팁니다. 아마라는 지탱이라는 스킬 때문에 이게 속, 어, 속성 안 붙은 무기로 하면 굉장히 잘 죽거든요. 뭐 하기사 여기가 그렇게 뭐 센 몹들이 나온 데는 아니긴 하지만요. 예. 아이고 아이고. 그렇긴 해도, 예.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일단 뭐 총은 뭐 파란 희귀템이긴 한데요. 전설 무기는 아닌데, 어, 요게 이제 퀘스트 진행하시다가 처음에 이제 스플로더나 요런 게 안 나온다 그러면은 뭐 사용, 파밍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파밍이 아니고 이거는 <laughs> 퀘스트 하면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, 예. 어, 나쁘지 않은데. 이 좀 쓸만합니다. 예. 총알 소비도 그렇게 많진 않고요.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. 예. 어딨나요? 예. 속성이 없는데도 몹들을 잘 잡습니다. 그러면 이건 속성이, 속성이 없으면 이건 뭐지? 총알도 아니고 겨자 소스 총이네 진짜. 겨자. <laughs> 겨자를 발라버리는 몹들에게. <laughs> 예, 요거는 메마른 땅에서 스케그도그의 나날들, 판도라 메마른 땅 스케그도그의 나날들이란 퀘스트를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, 어, 받을 수 있는, 얻을 수 있는 그런 총입니다. 일단 특이점 뭐 주걱 앞에 세 개 한 거, 그리고 말리안사 총, 예, 맞고요. 그리고 희귀 총이고 세료비 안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좀 비싼 편입니다. <laughs> 만 칠천 원. <laughs> 예, 보통 만 원 이하인 것 같은데 희귀 총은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